안녕하세요. 원진 인테리어의 쪼쌤입니다. 이번에는 데코타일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. 데코타일은 분명히 가정용하고는 어울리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데코타일 생긴 거 한번 잠깐 볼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장판처럼 이렇게 휘어집니다. Flexible 하죠. 두께는 몇 밀리예요? 보통 3mm 제품입니다. 두께는 3mm고요. 굉장히 딱딱합니다. 절대 절대 찢어지지 않습니다. 찢어지지 않고요. 아무리 무거운 제품을 밀어도 전면 본드 접착이기 때문에 얘는 밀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잘 까지지도 않습니다. 까지기는 해요. 오랜 세월 쓰게 되면은 벗겨지긴 해요. 이 표면 코팅이 벗겨지긴 합니다만 그렇게 막 까지지는 않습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구두를 신고 다니거나 신발을 신고 다니는 매장 같은 경우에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바꿀 일이 별로 없죠. 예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가정용으로는 왜 단점이 있냐면 늘어나고 줄어들고 합니다. 특히 난방할 때는 우리나라 온돌 문화에서는 뜨거워지면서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반복이 됩니다. 결국엔 그래서 얘가 수축을 좀 합니다. 아래 위에 부분에 항상 빈틈이 보이게 되는데 그런 수축작용에 의해서 틈이 벌어지고 그 틈으로 먼지가 끼게 되기 때문에 가정용으로는 적합하지 않고요. 표면도 장판처럼 깔끔히 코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염이 되면은 잘 지워지지 않는 그런 어떤 단점도 있고요. 나중에 이 데코 타일을 뜯어내는 데는 더 문제가 생깁니다. 폐기물이기 때문에 특수 철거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또 돈이 들겠죠. 그런 어떤 단점이 있어서 장기적으로 임대를 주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깔아두면 찢어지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임대를 몇 번 더 돌릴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뭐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는데 나중에 또 뜯어내는 어떤 그런 뜯어내는 거에 대한 비용이 들고 하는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교체, 뭔가 문제가 생기면 교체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 위에 장판을 덮어야 되거나 아니면 그걸 철거하고 장판을 깔아야 되거나 그럼 또 비용이 자꾸 들어요. 추가 비용들이. 그래서 저는 뭐 가정용으로는 데코타일보다는 장판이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소견이 좀 있습니다. 데코타일 잠깐 보시면은요, 데코타일은 상업용 제품이다 보니까 디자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. 보세요. 자, 카페트 모양의 느낌도 있고요. 사각무늬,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대리석 느낌 모양도 있고요. 자, 보세요. 이런 어떤 모양들이 있습니다. 나무 모양도 물론 있습니다. 보이시죠?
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, 좋아요, 쪼쌤 TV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